별이 쏟아지는 가평으로 가요.
가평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가평으로 가요.
가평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예.
자, 여러분들, 우리 내려갈 테니까요.
예.
움직이시면 안 돼요.
아, 아, 겁나 웃기다. 그러면 형 빠지에 대한 약간 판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옛날에는 빠지 하면은 왠지 그런 연인과
어.
아, 청춘,
헤이.
야,
청춘. 저도 그 환상이 있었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사실 좀 빠지 갈 때 약간 그 뭐 연인도 좋지만 썸 타는 딱 그 시기 있잖아요.
그 간질간질할 때
그럴 때 가주면은 아주 진짜 챙겨주게 되기 때문에.
맞아, 맞아.
상황이.
그것도 알아야 뭘 챙겨주는 거 아니야? 모르면 서로 모르, 몰라가지고.
아니에요, 형. 뭐 알 필요 없이 그냥 딱 그런 거 있지. 괜찮아?
에?
괜찮아?
에?
아, 야, 네가 하는데 왜 내가 설레?
와, 아이, 어우.
야, 이러지 마. <laughs>
막 물 엄청 먹었는데 옆에서 괜찮아? 아니, 분명히 앞에 손잡이가 있는데 괜히 옆에 있는 사람 손잡고 싶고 막 이런 거.
에헤이.
에헤이!
이
아, 좋지! 이름도 성도 몰라요. 눈기로
이름도 모르는데 키스를 해버렸어?
수줍었던 그녀 얼굴.
그렇지.
상남자.
어, 좋은데?
엠지잖아.
엠지 상남자.
아, 그래?
뽕치 다시, 뽕치 다시.
자, 도착!
예, 좋아요. 개평, 개평.
가봅시다.
와.
와.
음.
우와!
보기만 해도 진짜 마음이.
와.
여기
여기가 빠지구나.
이게 빠지는 거지.
나 근데 나, 나 생전 처음이야.
저도 안 가봤어요.
태어나서, 태어나서 처음.
아니 너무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우와!
와,
와, 와, 대박.
우와. <laughs> 우와.
빠지다!
저, 저게 아까 그 가오리 같은 느낌.
저거, 저거, 저거. 저기 나, 나르는, 나르는 거.
일자로 이렇게 버티는.
와, 아우, 재밌겠다.
와, 빨리 가자.
아요, 우리, 어, 우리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건가?
자, 안대부터 착용해.
아.
역시 없으면 없으면은 없으면 서운하지.
아니, 다 봤는데 뭐, 안대가 왜 필요했어요?
뭐, 어차피.
이거 다 봤.
그래요. 편하게 해요.
그래? 아니, 뭐 쓰지 뭐. 뭐, 다 봤는데 뭐 볼 거.
그래.
잠깐만. <laughs> 이거 보여준 다음에
가자!
형, 이거 이렇게 씌워놓고 갑자기 우리 뒤로 가서 딴 차로, 뒤로 가서 딴 차로 딴 데
씌우고 잠깐만요, 형. 이거 이거 또 다른 차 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가는 거.
야! 너 왜 그러지 마, 그러지 말라고.
와, 이거 진짜 그냥 바로 탄다고 뭘?
어, 얘 우리 부표에 들어온 것 같은데, 부표에?
오, 하나 더.
빠지 위에 올라왔다.
형 왜 이렇게 내려가?
발 조심하세요. 태진 씨 먼저 탈게요.
어?
네, 조심하세요.
와. 와.
어?
어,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이게 뭔데?
몰라요, 저도 몰라. 이 층 버스 같아, 약간.
그러니까 되게 안락하고 좋은데?
안락하고 좋네요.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아, 아, 이렇게.
안돼 벗으래요.
안대를 벗.
어, 뭐야, 이게. 우와? 계속선 약간.
우와!
뭐야?
어, 야, 보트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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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아, 재밌는데, 왜 재밌는데.
우와.
아, 좋다!
좋다.
와.
와, 되게 빠르다.
와! 아, 이 정도로 재밌지.
아, 이 정도면.
아, 재밌지. 에이.
아, 뭐 이 정도면.
그럼.
잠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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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뭐야, 잠.
야, 잠수래, 잠수!
잠수요?
잠수!
숙여, 숙여, 숙여.
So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believe in?
음, 맛있다.
나도 파인애플 하나 먹어.
파인애플이요, 이거요?
형 이거 앉아서 드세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아,
아, 라면은 진짜 못 이겨. 나는 삼시세끼 라면만 먹고 한 달 동안 먹으라고 먹어. 네.
실 프라면, 프라면.
티비, 티비 틀어놓고
프라면이에요. 네, 프라면이에요.
네. 라면 먹는 거.
그 어, 앞에 밥상 갖다 놓고 라면이랑 김치 먹는 게 그게 그렇게 나는 힐링이 돼. 거기 먹기가 되게 불편할 텐데.
네. 네. 형, 어...
나, 어, 나 자연스럽게 나, 나 <laughs> 자연스럽게 나 자연스럽게 젓가락 뽑고 있어. 모르겠네. 나도 모르게 이러고서 그냥 먹으려고 그랬어.
아 드세요, 드세요.
정말 진짜 맛있다.
야,
담아야겠다.
아, 라면이 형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아, 뭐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니.
와.
와. 역시 나는
음. 와, 너무 맛있다.
아, 근데 라면은 진짜 못 이겨. 나는 삼시세끼 라면만 먹고 한 달 동안 먹으라고 해도 먹어.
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형 만두 드셔보세요. 만두. 이게 만두는 이게 하나 싸서 뭔지 알지?
아유.
단무지에 싸서 한 입에 먹어야 돼.
아, 쌈싸기. 고급 스킬 나오네.
우와.
고맙다.
우리 초보 드라이버 민키가 운전하는.
초보 드라이버? 잠깐만, 잠깐만.
수현이 운전 위험하잖아.
다 지금까지 다 합쳐서 한 열 번 해봤을걸요?
야, 진짜 위험하구만.
이거 안전, 안전의 문제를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아니, 아니야.
이거 우리 가기도 전에 우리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 왜 그래?
아니, 그 있잖아요. 왜 그 운전면허 학원 가면은 그 옆에 선생님들 탈 때 거기, 거기도 브레이크 있고.
어, 아, 나
조수석에 브레이크 있는 거?
그런 거 있어요? 그런 자유원은?
옆에 우측에
진짜 그런 거였어요, 진짜
이야.
오늘은 특별히 안전벨트를 두 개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어. 에어백 미리 터쳐놓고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 이렇게 무시를 하네.
<laughs>
와.
이거는 무시, 무시해도 돼요.
자존심 지금 자존 지금 자존심 상했어, 수현이.
어, 상했네.
아, 일단 타봐요, 타봐.
아, 요새 화가 많아.
어, 야, 아니, 아니, 어. 아니, 나는 번지점프 이래로 이렇게 스릴 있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번지, 번지 점프랑 번지 점프랑 민수현이 운전하는 걸로.
아, 번지랑 비교하다뇨, 형. 아.
야, 수현아, 좀 의자 당겨서 가야 되지 않아?
아, 저 땡기면 밟아요, 저는.
어, 진짜? 팔백 킬로미터 탔을 때가 가장 겁먹힐 때라서 어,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어쩐지 요즘 나 잘하는 것 같더라고.
그럴 때 사고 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출발을 합니다.
아, 출발.
자, 가자.
어, 어, 야, 간다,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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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 야, 간다, 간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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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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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아. 오.
어, 야, 야, 좀, 야, 좀 천천히 가. 왜 이렇게 밟아?
야, 야, 저기.
아, 천천히 가고 있어요.
여기 삼십이야, 여기 삼십.
야, 삼십, 야, 너무 많이 밟았어.
여기 민수현 보호구역이야. 조심히 가.
수현아, 앞에, 앞에 빨간불이다.
그 앞에 쓰는 거야, 하얀 데가.
근데 운전 스타일이 좀 와일드해서
아,
뭐라고?
감안해 주십시오.
야, 팔백, 팔백밖에 안 돼. 무슨 와이드하고 자시고 이게 뭐 있어?
와.
감안해 주세요.
아니야, 오늘은 소프트해도 돼.
핸들은 잡고 가야 돼. 이거 왜 핸들이 지멋대로 움직이죠?
어, 어, 수현아, 어, 너무 밟는 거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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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아, 이거 도, 도로가 그런 거예요, 도로가.
좋아.
어우.
어, 좋아.
도로가, 도로가.
음.
저 일부러 지금 천천히 하는 거예요.
다른 차 의식하지 마, 그냥.
아니야, 딱, 아니야, 딱 사십 킬로미터만 가, 사십 킬로미터.
아, 앞차만 잘 따라가자.
아, 재현 좋아.
핸들은 잡고 가야 돼.
급한 커브래요. 예.
급한 커브도 뭐 빠듯하게 잡고 가면.
아, 우리 급커 민키 잘하지. 아, 좋아요. 오, 코너링이 예술이시네.
야, 수현이 운전 잘하는데?
코너는 잡고 가면 됩니다.
아, 근데 수현이가 되게 부드럽게 운전하네.
아, 그럼요.
어.
안, 안정, 안정감 있죠?
아, 좋지.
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스무스하죠.
어, 운전 잘하네.
우리 근데 어디 가는 거야?
그 예측이 안 가네.
어디 갈래나?
네, 이 내비가 어디죠?
양쪽 팔 내밀면 날아가.
내비, 잠깐만, 아, 저쪽으로 빠지는구나.
여기 우측 봉, 가마, 이쪽.
이쪽인가?
어.
어, 여기, 여기. 가평 한옥마을.
우와.
우와, 풀빌라야.
우와.
풀빌라야?
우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생각지도 못했어.
어, 정말.
우와.
우와, 너무 이쁘다.
와.
야, 이거 청사초롱 진짜, 와, 기가 막힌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장난 아닌데?
아니, 이 담도 너무 예쁜 거 봐요.
아니, 그래, 어, 그러니까 그냥 돌들이 어디서, 어디서 그냥 뻔한 돌들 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돌들 가지고 만든 것 같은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야.
오. 여기 넘어가는 이 느낌부터.
일단 에어컨 있어요. 합격.
아, 오케이. 합격.
실외기 합격.
에어컨 있어. 어.
이렇게 좋아.
시래기 합격.
들어가 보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우와, 이 숙소예요?
오, 우와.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냄새 너무 좋.
욕조 있어, 욕조. 우와, 욕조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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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대박.
우와, 욕조, 욕조.
우와!
어, 대박이다.
왜, 왜, 왜 자꾸 우와, 우와 그래?
욕조 있어, 욕조.
이쪽.
우와, 온천이구나, 느낌이.
온천 이거.
우와.
와, 이거 담그고 있으면은 천국이다.
살짝, 살짝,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딱 좋다.
이거 천국.
부담스러웠던 적이 있다.
부담스러워.
음.
부담스러웠다.
나?
진짜로?
아니, 아니. 나?
태진이 형이?
왜 애한테 부담을 주고 그랬어?
나 잠깐, 나 잠깐만, 잠깐만.
어, 언제 부담 줬어?
오케이.
지금은 안 그래요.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활동은 뭐 십 년을 했지만 예능은 완전 진짜, 진짜 새내기거든요. 음. 성격상 그냥 자연스럽게 가고 있는 걸 좋아하지 뭔가를 막 억지로 팍 하려고 하면 티가 굉장히 나고 그 되게 못 견뎌하는 성격이에요.
음, 음.
그러면. 근데 방송을 하다가 태진이 형이랑 딱 마주치잖아. 그러면 그 눈빛을 보면 뭔가를 갈구해. 그게 뭔 말이야? 그게 뭔 말이야?
갈구해?
솔직히 있지 않아요?
그 눈빛 알지?
아니, 끌어내고 싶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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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눈빛이 있었어.
알지.
응.
너가 지금 딱,
너가 나설 차례야.
그치?
너가 나아가서면 지금 너무 좋을 거야. 어, 딱 이런 거지. 어. 근데 얘는 저 굳이 지금 아니. 근데 또 막상 시키면 전혀 이러면서 또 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니까 이게
어, 어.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로 편해지고 좋아졌어.
어.
어.
자, 뭐라도 해봐, 지금. 뭐라도 해봐.
이렇게요? 이런 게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아니, 이제 편해졌다며.
나 일 순위로 바뀌었어.
아, 편해졌다며.
<laughs> 나 일 순위로 바뀌었어.
바로, 바로 바뀌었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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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생각나는 거 있어. 아, 얘 터졌다.
어? 어? 어.
난 수현이.
수현이.
저요?
난 궁금, 나도 이거 궁금한 거야.
어.
쉴 때 연락하면 별로 안
어.
아, 연락하면 안 좋아하냐고?
좋아해?
수현이가 수현이가 안 받아.
아, 아.
카톡이 내가 봤을 땐
한번, 한번 하몽차사야. 가면 뭐 올 생각 한 하루 있다가 오기도 하고.
어제 일이에요.
응.
이틀 전에 오후 한 시에 그 에프포 단체방이 있어요.
응.
거기서 어떤 얘기가 오고 간 게 있는데 숫자 일이 계속 안 없어지는 거야.
아.
근데 그거를 그 전전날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채팅이 아직도 안 없어졌어요.
어.
그때부터.
어.
어제 오후 네 시까지 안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 뭐 일부러 안 보는 거야, 뭐야?
눈, 눈 되게 크다.
하루가 넘고 세 시간 뒤에도 없어, 아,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가 거기다가 뭐라고 썼냐면은 수현이 형 죽었어?
응.
<laughs> 이 형 뭐해?
잠깐만, 나 갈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얘기할 정도예요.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아니, 나 이거, 나 이거 얘기 많이 들었었어.
그래서 그 궁금해. 민수랑은 뭐 만나가지고 뭐 했다, 뭐 했다 이런 얘기 들으니까
그러니까, 어.
연락을 안 받으면 집으로 찾아오니까 걔는.
집으로 가면 돼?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빨리 얘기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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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형들이 좀 불편해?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이 일할 때 확 쏟았다가 음.
어.
혼자 있는 공간에 들어가면 그 혼자만의 사색을 굉장히 즐겨요. 그 혼자 에너지를 충전하고 그 시간을 좀, 어,
아이, 아이, 아이.
고독, 고독을 잘 즐기는.
어, 그 시간을 좀 보내기 때문에 쉴 때는 잠이 진짜 많아요. 잠이 진짜 많아요.
동면 중이다.
네, 잠이 진짜 많아요. 못 받았으면 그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콜백을 해줘야 될 거야.
그쵸, 콜백을 해야죠.
어. 안 하잖아.
그걸 안 하죠.
어.
그걸 안 하죠.
어. 아니, 못됐네.
그 궁금해졌어. 수현이의 핸드폰 좀 가지고 와줘요. 거기에 카톡이 몇 개가 남아있을지.
아, 왜?
궁금해.
왜 이런 거 왜 해? 아,
수백 개, 수백 개 남아있는 거 아니야? 수백 개?
궁금하지 않아요?
너무 궁금하다. 나, 나도 봐야 되는데, 잠깐만.
아니 우리 멤버들이 무슨 껌도 아니고 씹고 그래.
자, 일단, 일단 열기만 하세요.
아, 열어 열어.
네.
열기만. 자, 사십칠.
많은 거야?
너 장난 아니다 진짜.
다들 이 정도 있지 않아?
나, 내 기준에서는 엄청 많은 거야.
나 없어. 나는 다 확인해.
나도 일이라도 떠 있는 거 찝찝해가지고 나도 다 확인해, 나도.
나, 나, 나 오면은 다 바로 답장해줘 나는. 나는 바로바로.
자, 일단 보면 어, 엠지방 어, 거기 아직 안 읽었어.
네네네네.
아, 이거! 아, 이거는 그 시간, 촬영 시간이니까.
그 다음에 지금 계속
너 어떤 내용이 와 있는지 모르지. 재밌어. 한번 봐봐. 어.
아, 이제 풀렸어. 나는 궁금한 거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뭐 일단 보면은 태진이가 우리한테 항상 그러잖아요. 우리 한번 뭐.